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유투지입니다. 아, 어제 승무패 십팔 회차는, 아, 제가 한 풀배팅을 갔는데도 다섯 경기를 틀리네요. 아, 예상 못한 경기가 몇 경기 있어가지고, 어, 내일 이제, 어, 십구 회차인데, 오늘 최종픽 잡을 거고요. 그리고 웬만해서는 국내 경기는 지금 초안은 다 잡아놨거든요. 초안에서, 예, 국내 배당, 예, 국내 배당을 예, 분석해서 적용한 다음에 오늘 최종픽 잡을 거거든요. 오늘 라이브는 저녁 한 일곱 시 반쯤, 예, 그쯤 할 예정이고요. 어, 그 다음에 어제 제가 라이브 때 계속 얘기 드렸는데, 음, 국내 배당이 약간 좀 이상하다고, 아웃코스 역배랑, 그 다음에 저기, 뭐지? 오사수나, 그러니까 소시의 승이 안 보인다. 예, 그리고, 어, 샬케 승은 안 보이지만, 그, 샬케하고 레버쿠젠이, 어, 너무 무승부가, 어, 많이 보인다고 제가 그렇게 얘기했었는데, 와, 정말, 어, 국내 배당이 <laughs> 어, 요즘 너무 잘 맞네. 어, 뭔가 좀 이상해요. 국내 배당이 주는 그 배당 자체가, 어, 뭔가 잘 들어온 배당들이 몇 개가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예, 오늘도 마찬가지로, 예, 국내 배당, 예, 분석해서 경기력이랑, 예, 국내 배당 분석해가지고 적용을 해서, 예, 승무패하고요. 이번에 프로토 승부식 삼십오 회차, 예, 삼십오 회차 오늘 국내 리그랑 해외 경기 두 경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총 세 경기인데, 어, 세 경기도 제가 일단은 국내 경기는 미리 가야 되니까, 어, 제가 오후에, 예, 분석한 후에, 예, 제가 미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예, 오늘도, 예, 저번 주도 고생하셨고요. 예, 이번 주도 이제 화이팅해서 이제 적중 많이 하시길 응원하고요. 어, 그리고 뭐, 제 분석에 불만이 계신 분도 계실 거예요, 분명히. 예, 그 혹시나 그런 분이 계시면, 예, 정중히 사과드리고, 어, 본인과 제 분석이 전혀 맞지 않는다. 예, 그러시면 구독 취소하시고 제 방송을 안 보셔도 저는 무관합니다.
이 뭔 개소리야!
예, 저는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혹시라도 제 분석이 마음에 안 드시거나 본인하고 분석 패턴이나 아니면 본인하고 분석이 전혀 도움이 안 되신다. 그죠? 그러면 예, 제 거를 시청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저는 뭐 상관없으니까, 예, 여러분들 이제, 예, 원래는 제가 이제 분석을 도움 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예, 도움이 안 되신 분들은, 예, 뭐 시청을 안 하시는 게 낫겠죠. 오히려 피해가 되니까. 어, 여러분들 오늘 이번 주도, 예, 적중하시길 응원하고요.